좌골점액낭염으로 고민이 많으시겠습니다. 먼저 좌골이란 골반뼈의 양쪽 아랫부분으로 앉을 때 체중이 전달되는 곳입니다. 외상이나 감염을 제외한다면 대부분 좋지 않은 자세로 오래 앉아 있을 경우 많이 발생합니다. 좌골 아래로 위치하여 뼈의 부담을 줄여주는 점액낭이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아 염증이 생겨 통증이 지속됩니다. 좌골 점액낭염은 방치할 경우 고관절 주위의 근육의 불균형을 초래하여 천장관절 증후군 등의 2차적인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양방병원에서는 해당 부위에 물리치료를 시행하고 심하면 점액낭 부위에 스테로이드 주사치료를 합니다. 한방병원에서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약침을 좌골 점액낭 부위에 주사하고 골반 전반의 근육을 침치료로 이완시켜 좌골 부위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또한 추나치료를 통해 골반 부위 정렬을 올바르게 하여 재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치료 후 일상생활 중 앉아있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딱딱한 곳에 앉지 않도록 하여 좌골 점액낭이 압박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음주는 점액낭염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서면상의 내용만으로 질문자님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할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바쁘시더라도 의료기관에 내원하시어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검사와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생한방병원.